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것은 여러분들 3월 3일이 여러분들 33데이 삼겹살 먹는 날인데 오늘은 3월 4일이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삼겹살 먹으려고요. <laughs> 저는 BJ 창배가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일단 여러분들 그 목삼, 그 하남 돼지집에서 목삼이에요. 목삼. 목심구이. 네, 목심구이고, 이거는 제가 생일이 지났지만 여러분들 또 왔으니까 한번 써먹긴 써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당분간은 조금 이렇게 이쁘니까 여러분들 생일 요거 또 빼고라도 이쁘니까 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적당히 익었으니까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거는 그 뭐지? 그 미역국 좀 남은 거, 네, 미역국 좀 남은 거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들 팔도 비빔면 보이시죠? 팔도 비빔면 준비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깻잎, 그리고 이거는 오이소박이, 그리고 깍두기하고, 네, 이거는 좀 치울게요, 여러분들. 좀 치울게, 옆에다가. 네, 이렇게 해서 불도 살짝 줄여서 목심구이. 출처는 하남돼지집에서 이렇게 오더라고요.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소박이는 어머니가 해주신 거예요. 어머니가 해주신 거. 라초님 어서오세요. 고기만 봐. 고기는 몇 킬로 아니고 400g, 400g. 오늘 전체적으로 800g 정도 먹을 예상입니다. 와. 후라이팬이어도 제가 잘 구워요, 고기를. 비빔면에다 이렇게 싸가지고. 야, 팔도 비빔면.
애써 어서오고. 그 국밥은요, 제가 최근에 또 한번 먹긴 먹었고, 너무 많이 국밥만 먹어서 다른 음식 좀 보여드리고 또 국밥도 많이 준비해놨거든요. 좀 기다려주시면 또 다시 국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싸가지고 고기 하나 올려서. 시선집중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기가 정말 신선하네요. 와. 여러분, 이번에는 깻잎에다가, 모바일이라서 여러분들 인사 안 해주시면은 제가 잘 모르거든요. 모바일입니다. 와. 근데 나무젓가락보다는 그 뭐지? 실리콘. 실리콘이 더 좋아요, 사실은. 고기를 여러분들 좀 덜어놓고 <clears throat> 삼겹살 바로 갈게요. 안 그러면 템포 안 맞으니까.
우! 아까운 고기. 저 건치가 맞아요. 와, 삼겹살. 두꺼운 거 보소. 기가 막히네요. 판은 안 갈아도 될 것 같아. 그냥 판 갈게요. 코라펜이라서. 오늘은 그냥 리얼로 먹방 그냥. 오. 저는 직업이 BJ입니다. 세라드님 어서오세요.
쫑순이님 어서 오시고요. 반갑습니다. 직업은 BJ요. 여러분들 지금 바깥에 수원에는 비가 오거든요. 약간 좀 비 오는 소리도 들리면서 운치가 있네요. 네. 전 수원 살고 있고요. 비트코인님께서 지금 녹방 중이어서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틈을 타셔가지고 제가 택배 상하차를 하다가 지금 BJ를 한다고 어그로를 끄시는데 제가 미투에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투에다 올릴 거예요. 녹화 중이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틈을 타셔가지고 권력 남용하시면은 제가 미투에다 올립니다. 와, 어둠이 내림님께서 786번짜리 팬클럽 가입 반갑습니다. 우와.
거실에서 하니까 좋구만요, 여러분들. 바로바로 이거 할 수 있어가지고 기름도 할 수 있고. 어우, 어떡해. 제대로. 자, 그 다음에 김치. 배추김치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배추김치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배추김치. 가운데 요런 기름이 살짝 모였죠? 기름이 살짝 모인 데다가 기름으로 약간 튀긴다는 느낌으로다가, 그죠? 튀긴다는 느낌으로다가 불 좀 파이어. 네, 이렇게 할게요.
와우! 비트코인님께서 어그로를 끄시다가 10개로다가 787번째로 팬클럽 가입. 감사합니다. 팡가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야, 팬가입을 또 해주시다니, 또 이런 또, 아프리카의 불분류를 깨주시다니. 이거 괜찮네요. 불 좀 더 파이어 해서. 여러분들, 그 삼겹살이 숯불에다 해가지고 막 먹는 것도 맛있는데, 사실 이렇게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집에서 막 해먹는 것도 여러분들 맛있지 않습니까? 김치 그냥 막 이렇게 때려 넣어가지고 기름에다가 이렇게 해갖고. 오, 맛있어. 오, 맛있어, 맛있어. 컨셉이 아니고 저는 원래 제 모습인데 그거를 귀여운 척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저는 여러분들 무슨 척, 무슨 척 이런 걸 좀 잘 못해요. 그러니까 제 원래 모습이에요. 저는, 예, 여러분들. 척척은 아니고. 그렇다고 제가 뭐 제 입으로 귀엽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, 어쨌든 간에 확실한 건 척은 아니라는 거. 그게 팩트입니다. 삼겹살도 하나 해가지고. 매널 형님 어서오세요.
아, 나이스. 김치가 맛있으니까 좀만 더 구워가지고 좀만 줄이고. 와, 밥스님 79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베이님아, 맛없어 보여요? 맛있는데 맛없어 보이다니. 고기랑 쌈이랑 됐어. 아, 맛있다. 기름에다가 저거 김치 좀 저거 하려고요. 갑자기 왜 보여줬지? 밥 좀 풀려고. 밥 좀 풀려고 보여드렸네요. 와, 팝스님 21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 감사해요.
응? 매크로? 무슨 매크로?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 중간에 뼈 있는 부분, 오돌뼈. 근데 매크로로 해서 어디 살고 몇 살이고 어쩌고저쩌고를 그 매크로로 해놔도 물어보실 분들은 물어보시더라고. 몰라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아니시더라고요. 아. <laughs> 알겠습니다. 시선 주시고 감사합니다. 와, 와, 우리 울마가 또 333개. 맛있게 먹을게. 아, 먹방님 어서오세요. 맛있게 잘 먹을게, 울마. 감사합니다. 고마워.
네, 오늘 삼겹살. 네. 원래 어제가 3월 3일 삼겹살 먹는 날인데 제가 못 먹었거든요. 우리 울마가 또 생일이었다고 333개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. 맛있다. 김치 볶아 먹는 게 맛있어요, 여러분들, 솔직히. 네, 3월 2일 날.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나름 메이커 고기인데 좀 다르긴 다르네요, 여러분들. 진짜로. 좀 다르긴 다르네. 시간 금방 가지요, 여러분들. 1월 1일 날 여러분들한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 게 엊그제인데 벌써, 네. 제가 좋아하는 오돌뼈. 이거는, 와, 먹방님 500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감사해요. 와. 지금 제가 앉고 있는 의자는 그 식탁 의자가 아니고 제 거 방송할 때 쓰는 의자예요. 식탁 의자가 없어요. 감사합니다, 누님. 맛있게 먹을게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 버블 하이또님 어서 오시고요. 감사해요. 늘 진짜로. 네. 일단 여기서 녹화 끝.